떨어지는 것도 존나 형편없어. 그냥, 그냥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 거야.
어허, 중력에 의해서.
나가라.
난 나가.
난 나가라.
중력, 중력의 차이에 의해서.
私はア ルクエド。長い名前だからアルクェイドだけでいいわ。神祖って区分けされる吸血鬼だけ ど、あなたは何ていう人？
테라 언제 타 부자식들아.
이런 자식.
そ れじゃあよろしくね。
뭐 하는데 테리마?
나 소울브링어.
私を殺した責任、
소울브링어
지금 이제
ちゃん と
지각이 멋있더라고.
부캐로 버서커랑 소울브링어 둘 중에 하나 고르던데 결국 소울브링어 골랐나봐.
払うんだから。
근데 킬만해.
옛날에 시너지, 시너지 날먹했는데 요즘도
옛날, 옛날에 브레멘 세팅해놓고 시너지 날먹 개바였음.
아니 그 뭐 그거 있던데 뭐라더라?
어떤거야?
겔드 겔드라고 잡으면 뭐 주는 거 있던데 뭐냐?
뭐라고?
아 에테르나 에테르나 템 끼고 그렇게 깨놨더니
그래라. 날이 빡
날먹는.
와 거, 거의 다 깨놨더니 시너지를 삭제시켜버리네.
근데 그 뭐지? 테리마.
네네네네.
그 소울브링어 너 만약에 던파에 뭐라도 조금 시간이든 돈이든 투자할 생각 있으면은 소울한테 좀 투자해도 괜찮아.
아직 괜찮아?
왜냐면은 내가 그 딜 구조가 너무 우수해가지고 옛날에는 걔가 옛날엔 걔가 시너지 일 등이었어.
응?
오늘 일찍 가야겠다.
소울이 유일신이었던 시절이 있었어. 유일신이었던 시절이.
잘 가십시오.
예, 유일신.
어 옛날에 대충 안톤
대명님은 인사하지 마세요.
오호.
안톤 때였나? 안톤 때가 그쯤에는 진짜 소울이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
빨가오.
테리마, 에, 오늘 에픽 다 밀, 밀었나?
밀었다 했잖아.
어, 다 밀었을 때 시너지.
그냥 싹 다?
싹 다 맞나? 모르겠어. 한번 볼까?
그냥 싹 다 밀어놔. 어차피 말레 풀리면 해야 된다니까.
뭐 말하는, 뭐, 잠깐만 기다려봐.
어 말렙 어
말,
그냥 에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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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에픽 퀘스트 다 밀어놔.
해적. 와 씨, 이거
액트, 액트.
그, 액트는, 액트는 다 밀었어.
음, 공간기 좀 돌면 돼.
어? 어, 키 잡았다. 어?
아, 이거 혹시 모르니까 라이브 한번 틀어볼까?
어 그러니까 화공 좀 해봐.
아니라고 당신
알았어, 화음장.
죽음으로 갚아라.
내일 보자. 간다잉.
오케이.
내일 보자고 김범수. 오늘은 신세 많이 졌다.
사키드님 아공 좀요.
오케이. 기다리셈.
이런 어깨 신세 많이 졌다 김범수.
말고 있냐면
아 아깝다. 아 저 좀 빨리 찌르지.
알았어.
몰라고.
어? 없을 텐데 뭐. 와 씨, 버리지 버리지 버리지. 버려야 될 듯. 어 살았다. 어 하나?
<laughs>
어?
불타는 그
어? 어? 어허? 어허? 맛있는 게 많아? 맛있는 게 많아? 와, 레벨 개뻥치기 됐어. 아니, 아니, 씨발, 스토벅 왜 이렇게 잘 버려, 씨발, 스톱. 아니, 아니. 어이가 없네, 씨부레. 삼 스턴을 쳐맞았잖아.
내가 아픈.
아, 그래, 씨발, 집 빨리 갔다가, 집 빨리 갔다가 생각해야겠다. 화나네. 아니, 아니, 씨, 나보다 스턴 넣는 실력이 좋은데?
그게 에이아이니까.
절망적이네. 씨발, 스토벅 새끼들 서로 절타해주는 거 개미네.
<laughs>
아니, 절타해준다니까, 지금 서로.
초 에이아이, 초고급 에이아이였네.
그러게, 저거 사실 유저가, 유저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몰라.
운영자가 조종하고 있는 거임, 사실. 몰랐음? 근데 그것들을, 그건 그것들의 그점, 극혐인데.
저, 노체.
아,
아, 보자마자 바로 탔는데, 이거. 안 되려나? 아, 씨, 진짜 안 되나? 너무 아까운데. 어, 시로 잘, 시로가 잘 마무리해줬는데, 넌 무엇이요? 멈춰, 멈춰, 이 자식아, 멈춰! 야, 씨발, 거의 뛰었어.
正体を見せろ。
もう星の息吹を。
もう見切った。近寄ってこれるか。昇竜のごとく。
まったくお前にはがっかりしたで。もうちょっとやるかと思ったのによ。
もう
かわせるか。貫く。終わりにしよう。
セイバーホームラン。セイバー。これでどう？
貫く。真の力はここには。叩き切る。昇竜のごとく。
俺はもう知らんぞ。
セイバーホームラン。残さないから。遅い。すごい。
始めるとしよう。お前の命はここまでだ。我が名と共に貫く。昇竜のごとく。終わりにしよう。悪いな。強き意志の力を。来い。昇竜のごとく。第四式。消え
오.
어이구, 사십 렙이네.
来い。終わりにしよう。ペルソナ。近寄るぜ。
捕まえた。これでどう？もっと
昇竜のごとく終わりにしよう。
遅い、すごい、早い。お手調べですよ。星の息吹が。
真の力はここにある。
貫く。思い切り良すぎない。
かわせるか。そうだよ。
뭐야 이거.
お手調べです。
昇竜のごとく。消えな。そうだよ。終わりにしよう。ペルソナ。来い。
ホームラン。
昇竜のごとく。終わりにしよう。ペルソナ。正体を見せろ。さあ始めるとしよう。お前の命もここまでだ。
아, 오케이.
これでどう？
아이고. 된다 없었어.
다리가 아프.
내가,
마음이 아프.
내가 깨질 것 같아. 아, 레이드 던전도 가고 습관 던전도 가야 되는데.
왜 우리는 항상 한두 명씩 안 올까?
어? 어? 오? 아, 이거, 이거 생각? 와, 이거 큰일 났다. 아, 이거 이길 수 없는데? 와, 이거 조금 알긴 한데?
아, 이게 안 닿네.
아, 됐다. 와, 살았다.
ちゃんと飯食ってんの武器はともかく、胆力が足りてなかったぜ。
아, 잠깐만, 이제 클라우드 올 것 같은데? 예. 이쪽으로 쓱 빠져서.
뜨거운 거지?
これでどう？こっちで
真の力はここにある。
セイバーホームラン。
真の力はここにある。
와, 이 사람 왜 이렇게 좋아? 아니, 씨발. 어? 와, 미친.
그릇 때문에 다급한 시발 소리가 들렸다.
와, 완전 포위돼 있었네. 이게 뭘까? 아니, 이 자식들아, 탑에서 한탕 일하자. 탑에 괜찮아, 탑에.
사배 가라고 사배. 왜 사배 사배 안
너는
토시,
되는데.
너는 포위됐다.
이거 마일리지 샵은 뭐 사야 돼?
마일리지 샵?
어,
검색을 알려주겠지. 아, 마일리지 샵? 그거 나한테 말했는데 거기 열면은 이거였나?
어, 뭐,
아,
화공을 해야 알지, 미친년아. 이거 나왔나?
이번에 이번에 나왔던
이름이 나도 기억이 안 나. 액세서리 보조상 샀지 않나? 뭐였지?
액세서리 이거, 마부, 보조상자?
아니야, 아니야. 몰라. 뭐였지?
마부상자. 어, 보조 맞을걸요? 그거 사야 된다 그러던데 나한테는.
나 근데 마부가 이미 다 들고 있는데?
아, 그거 있어요?
재료상자 사면 되네.
와, 미쳤다. 혼자 잡을 수 있어. 클라우드. 잡았다, 클라우드. 와, 진짜 무슨 소리다. 어, 이거?
자기야!
<laughs>
어허허.
자기야.
아니야. 알캐런 있나 보네.
맞아. 이게 권태기인가?
권태기? 오. 남의 연애사 관심하는 게 참 재밌어 근데. 박수의 표.
그래서 네가 지금까지
오호.
아니 그래서 네가 지금까지 나한테 지랄 안 거였냐고.
어, 그건 네. <laughs> 남의 연애사가 원래 재밌지 않습니까?
죽이고 싶네.
<laughs> 어이, 진정해라.
맨날 씨부레. 하지만 남자친구는 없는 걸 싫어하면서 계속 그래야
그거는 제가 안 그랬어요, 로스님. 참.
너도 그랬잖아. 없는 그렇고.
아니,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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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안 그랬어.
어, 너는 너 그랬잖아.
난 안 그랬어.
내가 기억하지. 네 새끼 자기 자식 뭐나?
말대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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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안 그랬어. 난 그러지 않았다, 그러지 않았다, 그러지 않았다.
죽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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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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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런 적 없다, 그런 적 없다, 왜, 왜, 왜. 네, 그런 리 없다. 수고.
개새끼.
<laughs>
안 돼 죽이겠다.
진정. 아이, 코담인데 또.
개새끼가.
<laughs> 아, 혹시 화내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
그 씨발 전담인지 코담인지 좀 잠깐 가라고. 아니 나한테 참 안 해도 그냥 알아서 아는 척 파워로 까주고.
안 하는 걸 깜짝 걸려있네.
어, 글라도 보이고.
아니 뭔 스톤이야 나 대체.
개암이 그냥. 어, 트리플 킬 개암이.
와, 씨, 이 사람 이 사람, 이 사람 축구수다.
잘하네, 사키들.
어, 이 사람 사키씨 아닌데 오십인데.
에, 그, 진짜 뭐야.
아 그냥 빨리 무검 열고 게임 튕기게 해줘.
절대.
게임 들어.
아, 무건 봉인해.
와,
무건 봉인해.
못 가?
<laughs> 시 못 가.
역, 역시 Kazto가 여자 남자 여자 하나 잘 꼬신단 말이야.
왜 이러세요?
왜 이러세요?
왜 이러세요?
왜, 왜 이러세요? 이거야. 아, 나 그렇게 나온다.
역시 역시 Kazto가 여자 하나 잘 꼬신단 말이야.
<laughs> 에이, 꽝!
랩차 진짜 존나 심하게 나네. 싸움에 계속 인원수 딸려가지고.
어, 존나 안 떠.
와,
말도 안 돼.
뭐가 안 떠.
와, 진짜 미쳤네.
아니, 피씨방 그 있잖아.
와,
자판기.
어.
거기서 피로회복 물약 찾고 있잖아, 지금 너.
자기야, 자기야 너무 맛있어 자기야.
존나 안 떠.
원래 잘 안 뜨지, 그런 거는.
어, 떴다. 굿.
떴어? 떴으면 됐지.
이거든.
이거 무려 사십짜리거든.
미친놈.
튀어, 튀어, 존나 튀어.
뽑았다리, 뽑았다리.
에이 씨발년아.
놀래라.
반갑다. 왜 늦게 왔냐?
아,
밥 먹고 뭐 좀 얼마나
어?
인정. 방금 사람 있었네.
어, 뭐야, 소원을 뺐다.
바로 하지 바로 하지도 못해.
다음은 없다. 죽일게, 그냥.
금세한이야, 금세한.
와와 이거? 안 닿는다. 와, 이게 닿네? 미친 사거리 봐.
일 차 타워. 다음은 이 차야. 막으러 와봐.
그만 가라고. 나오기 나라고 놀아.
지옥으로 가자 지옥으로.
와, 좀 몇이냐, 이거?
지옥으로 따라오너라.
이제 탈,
예, 위에서 썼음.
오하의 살인기는 승부카에서 이미 플래그 싸움.
에이 씨발 진짜.
뭔가를 스킬 뺏어 먹을 수 있는 개사기캐.
너희 오마의 살인기는 승부카.
그런 거 없다.
아, 저 거기서부터가 플래그 아니었을까 싶어.
貴様、見ているな。
어레야 오코 타보.
와우. 아.
맛있다.
걱정하지 마, 자기야. 난 이거 먹고 싶어.
그 왜는 선호야.
자기야, 그거 줄게. 난 보내줘. <laughs>
우리 선호 괴롭히지 말라고. 지금 군대 간다고.
자기야, 일로와.
야, 맞다. 너 선호 닉네임 봤냐?
싫어. 나 안 갈 거야.
어, 봤어.
김명 김선호.
훈련병.
아, 훈련병이네.
와, 저거 저기 밀리네.
아, 딱 씨발.
자기야.
싫어, 싫어. 이러지 마, 자기야. 자기야, 이러지 마.
코고 좀 닦여, 씨발.
공략 멈춰. 와, 씨부랄. 뭐야 이거.
야, 니 남편 바람 핀다.
아하, 너희 탑을.
<laughs> 이 피랑 바로 뜬다.
<laughs> 아니, 이게 왜.
이게 왜 그렇게 돼, 씨발.
그니까.
아니 형수님 이거 뭐예요? 이거 뭐합니까 형수님?
오, 예.
자기야.
나 왜 미셨는데? 뭐 때문에 미셨는데, 이거.
자기야.
너희 탑을 봐라. 이미 싹 다 밀렸다.
어차피 게임 다 조졌는데 무슨 상관인가, 그게.
걱정 마라. 민중산 곧 민중산으로 만들어줄 테니.
<laughs> 민중산 씨발.
저산이 거슬리네.
체력 차이가 너무 심하다.
어, 산이 좀 거슬리는데? 에? 에?
김, 김, 김 대장이 저산이 거슬리.
에? 뭐라고요? 잘 못 들었습니다.
아니, 나 만 원 모였어, 씨발. 나 집에. 나 찾지 말아줘, 자기야.
어? 어, 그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? 자기야 어디 있어? 어, 나 집에. 사실은 클럽이었고.
노진민 현실이구나, 니. 자식. 아, 근데 씨발 죽을 것 같아.
자기야, 이거 마무리하고 갈게, 자기야.
오지마. 오지마, 저리가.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
자기야, 일로와.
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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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
아,
아, 이 사람 메이드가 뭐냐.
그 막하네. 어?
자기야.
잠깐 궁도 없잖아.
자기야. 아, 내 데이트를 방해하지 마라.
와, 세. 호호호.
씨발, 약한 새끼가 감히 날 건데.
우후.
私に返せるものはないけれど、
우후. 루가 날 살렸다.
누가 죽었어, 굿. <clears throat> 아, 짝꿍 씨발 존나 많아.
아니야, 루는, 루는 아직까진 살아있어. 근데 곧 죽을 것 같아, 루도.
와, 이걸 잘 쏘네. 안 되겠다. 씨부레 타워 깨는 거 포기해야겠다 이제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녀가 온다. 도망가. 도망가.
마카메. 오쭈 그 남자의 외로운 라스트가 시작된다.
오지마, 나 집에 있어.
자기야.
오지마, 나 집에 있어. 어이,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미친, 미쳐, 미친 사람 뭐야, 저거.
자기야, 어서와, 자기야.
어, 자기야 이러지 마. 자기야 이러지 마.
자기야, 자기야, 어서와.
아니 이제 이매진 어디 갔는데?
또!
어, 끝날 뻔이다.
꼬유미 이 사람이 나 죽였다. 호응해줄 것 마냥 와가지고 어?
죽어, 죽어.
꼬유미 이 인간이 날 죽였어.
자기야!
자기야 이러지 마.
자기야.
어, 다행이다. 자기한테 안 죽음.
버려 버려 느낌?
오이시와 서비스다. 이러다가 이, 아 이거 이십오 찍기도 전에 게임 끝나겠네. 에라이.
내가 지금까지 몇 개의 돈을 복사한지 이제 세는 것을 멈췄다.
잠깐 삐야. 아, 씨발, 새끼 진짜 죽어버리겠네 이러다가.
와,
아, 저거 들어가면은 어디선가 자기가 나타날 것 같은 그런 묘한 기분이 들어. 그래서 못 가겠어.
자기야.
나 어디야? 나 어디야? 나 어디 있냐? 나, 아!
자기야!
<laughs> 개또 당했어, 이씨. 아, 아, 나 내 위치 놓쳐가지고. 아이.
이렇게 봐라.
이재명이다, 이재명, 이재명이다. 다 찍고 다닌다, 씨발 칼로.
늦었다. 이재명은 합니다. 아니, 지금까지 내가 지금 타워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를 썼음. 병, 두, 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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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망.
어, 이상한 사람 온다. 저리 가.
우리 잘 건들지 마라.
이상한 사람이 아니라
<laughs>
우리 자기는 내가 챙긴다.
유괴범일 뿐이다. 걱정 마라.
이게 보면 이상한 사람이지, 씨.
어허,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유괴범이 아닌가.
아니야, 왜, 왜 이상한 사람이야? 그니까 어디 가나 있는 평범한 유경 아니야? 이상하다.